미지의 서울에 공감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 다들 정말 먹고 살기 위해 원래 서울에 살던 사람들도 있고 타지에서 올라온 사람들도 있는데 운이 좋아서 평탄하게 살고 있을지언정 미지와 미래가 겪은 일 하나씩은 살면서 한 번씩 다 겪지 않나 생각됩니다. 어떻게 보면 미지와 미래가 쌍둥이인 것도 결국 한 사람이 겪을 수도 있는 일을 둘로 나눠서 표현하는 게 아닌가 해요. 미지는 미래보다 먼저 사람에게 대어서 삼 년의 방황 후에 할머니를 계기로 본래의 삶으로 돌아왔고 그걸 가족들이 묵묵히 지켜준 것처럼 이제 미지가 자신과 같은 일을 사회에서 겪는 미래를 도와주는 걸 보면 가족이라는 게 참 대단한 것 같고 가족이 아니라도 호수나 농장주처럼 곁에서 자신을 놓지 않고 기다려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다들 그래도 오늘을 살아가는 게 아닌가 합니다. 그렇다고 호수나 농장주도 상처가 없는 사람들은 아니라 이 사람들도 미지와 미래에게 각각 위로를 받는 부분들이 있어서 결국 사람들은 사람으로 치유된다는 걸 관계성으로 잘 표현하는 드라마 같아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리뷰로 뵐게요.